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이우연입니다. 오늘은 쌍수 후 짝짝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재수술을 해야 되는지, 더 이뻐질 수 있는 건지, 더 뭔가 하는 건 별로 권장하지 않는지에 대해서 그냥 얘기하면 당연히 와닿지 않으실 거예요. 가장 인기 있는 여자 배우 다섯 명의 눈을 어, 각각 제가 비교를 해드리면서 요 정도는 재수술하는 게 좋다, 혹은 요 정도는 재수술하는 게 의미가 없다, 어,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. 자, 쌍수 후 내 눈이 수지 눈이라면 왼쪽 눈동자 크기가 오른쪽보다 조금 작습니다. 그래서 어, 이거는 아마 왼쪽 눈이 좀 함몰이 돼서 작은 걸로 보이고요. 쌍꺼풀 자체는 양쪽이 세미 아웃이고 두께도 대칭적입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은 대칭으로 보고요. 재수술하는 건 일도 의미가 없겠습니다. 쌍수 후 내 눈이 한소희라면 오른쪽 눈동자 크기가 조금 작아요. 왼쪽보다. 쌍꺼풀 라인을 보면 둘 다 아웃라인이에요. 두께는 오른쪽이 조금 얇습니다. 이 정도면은 짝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재수술을 해야 되냐? 권장하진 않습니다. 쌍수 내 눈이 신세경이라면 눈동자는 왼쪽 눈동자가 오른쪽보다 조금 작아요. 그리고 라인 자체는 두꺼운 인아웃으로 두께가 아주 두꺼우면서 대칭도 아주 잘 맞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은 대칭입니다. 그래서 재수술할 이유는 일도 없겠습니다. 자, 쌍수 내 눈이 아이유라면 왼쪽 눈동자가 오른쪽보다 약간 작아요. 쌍꺼풀 라인은 오른쪽은 인아웃이고요, 왼쪽은 세미아웃이에요. 그래서 약간 다르고 미세하게 왼쪽 라인이 약간 두껍습니다. 이 정도면은 짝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재수술을 고려를 해볼 수는 있습니다. 쌍수 내 눈이 고윤정 씨라면 눈동자 자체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. 대칭으로 보이고요. 쌍꺼풀 라인은 오른쪽이 아웃이에요. 왼쪽은 완전 세미 아웃이에요. 그래서 양쪽 라인이 아예 다르고요. 두께도 양쪽이 완전 다릅니다. 이 정도면 짝짝입니다. 이 정도면은 재수술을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자, 수술 후 내 눈이 한소희나 아이유 정도라면, 즉 양쪽 쌍꺼풀의 두께가 약간 차이가 납니다. 이런 경우라면 재수술을 원하신다면 재수술을 고려해 볼 만합니다. 하지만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닙니다. 우리가 아이유 씨 눈이나 한소희 씨 눈을 볼 때 평소에 비대칭이다 라고 인식을 하지 않는 것처럼 어느 정도의 비대칭은 남들에게 크게 인식되진 않습니다. 수술 후 내 눈이 고윤정 씨라면 이런 경우는 비대칭, 즉 짝짝이가 너무 좀 드러나는 형태라 재수술로 교정하는 게 좋겠습니다. 다만 여기서 생각해야 될 것은 고윤정 씨 눈이 짝짝이긴 하나 우리가 이쁘다고 느낀다는 겁니다. 자, 한 줄 결론. 쌍수를 할 때 완벽한 대칭을 추구하는 것이 맞습니다. 하지만 미세한 비대칭에 너무 고민하실 필요는 없겠습니다. 오늘 이상이고요. 추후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